UN, 포춘 500대 기업이 찾는 과학자이자 영성가 그렉 브레이든의 대표작 잃어버린 기도의 비밀. 1700년간 잠들어 있던 신과 소통하는 언어. 무엇이 기도이고 무엇이 기도가 아닌가? 여러분 기도하시나요? <laughs> 저는 매일 기도를 합니다. 아침 저녁으로도 기도하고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틈틈이 기도를 합니다. 버스를 기다리면서도 기도드리고 산책을 하면서도 기도를 드립니다. 어떻게 본다면 매 순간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도대체 무슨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냐고 물을 수도 있는데, 한 가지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저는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어요. 그 교통사고를 당하기 전에 거짓말을 전혀 보태지 않고 교통사고를 당하는 꿈을 100번은 넘게 똑같이 꾸었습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게 있다면 그 차가 조금씩 달라지는 겁니다. 어떤 때는 버스, 어떤 때는 트럭, 어떤 때는 자가용. 하지만 동일하게 길을 건널 때 사고가 나고 제가 공중에 붕 떠서 떨어지는 꿈을 똑같이 꾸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 꿈을 계속 반복해서 꾸게 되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냥 꿈이라고 넘어가시나요? 저는 그때부터 안 다치는 방법이 뭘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차와 부딪힐 건 분명한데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안 다칠까? 차와 부딪힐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떨어질 때는 어떻게 떨어져야 될까? 이런 방법을 계속해서 연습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어느 날 새벽에 제가 출근을 하다가 정말 그 순간이 왔습니다. 차가 브레이크를 밟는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고개를 돌릴 틈도 없었어요. 저도 모르게 수백 번, 수천 번 시뮬레이션 했던 그 행동 그대로 했습니다. 머리가 다치지 않도록 막고 떨어질 때는 어깨부터 떨어지고. 그래도 그 고통은, 그 순간의 고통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아팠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사고가 난 직후에 공중에 떠서 땅에 떨어지기까지 아주 짧은 그 시간 동안 정말 마치 수백 배 길게 늘린 듯한 긴 시간으로 느껴졌고, 그 사이에 제가 보고 제가 느낀 감정들, 앞으로 일어날 여러 가지 일들, 내가 평소에 걱정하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지혜를 주신 이야기들을 아주 짧은 시간에 저는 듣고 느꼈습니다. 제가 땅에 떨어지고 전혀 움직이지 못하고 있으니까 사고를 낸 분이 문을 열고 했던 첫 마디가 뭐였냐면 죽었다 였습니다. 멀리서 귀에 들리는 거예요. 온몸이 긴장으로 굳어 있다가 막힌 숨이 탁 트이면서 안 죽었어요 라고 <laughs> 제가 첫 마디를 했어요. 사람이 죽었다고 경찰에 첫 신고를 했었고 그 소식을 듣고 앰뷸런스가 왔는데 앰뷸런스를 탈 때는 멀쩡히 일어나서 이 사람이 걸어서 타니까 다들 놀래서 쳐다봤어요. 무슨 귀신 쳐다보듯이 저를 보더라고요. <laughs> 나중에 이제 조사를 하는 경찰관께서 그런 얘기를 해요. 당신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몸에 하나 다친 게 없냐. 그러면서 제가 사고 났을 당시의 CCTV를 보여주더라고요. 당신은 마치 사고가 날 것을 미리 알았다는 듯이 머리를 보호했고 낙법을 쳤고 또 다리가 다치지 않도록 차가 오자마자 다리를 들어서 공중으로 뛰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꿈 얘기를 했어요. 똑같은 꿈을 수백 번을 꾸었다. 그래서 나는 사고 날 것을 알았고 준비했다. 살아서 숨쉬는 모든 순간이 저에게는 덤이고 축복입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신기한 이야기죠. <laughs> 그렉 브레이든은 1954년 미국 미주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지질학을 전공하고 시스코 시스템즈를 비롯한 글로벌 기업에서 컴퓨터 시스템 디자이너로 활약했습니다. 1991년 직장 생활에서 벗어난 그는 마음속 열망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찾아서 지구 곳곳을 여행했고 고대 문헌과 과학 자료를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물을 모아 신성한 코드, Fractal Time, Divine Matrix 등을 펴냈습니다. 그의 책들은 언론과 대중의 찬사 속에서 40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됐습니다. 2015년부터 2020년까지 종교 분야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템플턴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 책은 미국과 독일, 스페인 9개 언어로 출간된 글로벌 스테디셀러입니다. 독자들은 기도와 명상을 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아주 흥미로운 책이다. 왜 그렇게 많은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이제 알 것 같다라는 서평을 남겼습니다. 인류의 95%가 우주를 창조한 신비로운 힘의 존재를 믿고 그것에 말을 걸기 위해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분명 간절히 끊임없이 기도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많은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왜 세상은 점점 더 살기 어려운 곳이 되어가는 걸까요? 혹시나 우리의 기도가 잘못된 건 아닐까요? 이 책은 이러한 의문에 대한 가장 간단하고도 실증적인 대답이라고 합니다. 아메리칸 인디언의 지혜부터 티베트 불교까지, 양자 물리학부터 프랙털 기하학까지 종교와 과학의 경계를 허문 20여 년 탐구로 밝혀낸 위대한 기도의 힘, 반드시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이 이 책에 담겨 있다고 해요. 여러분이 어떤 신념을 가졌든 이 책은 여러분의 인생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려 줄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각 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서문 여는 글을 낭독하겠습니다. 우리 안에는 아름다운 야성의 힘이 존재한다. 프란치스코 수도회를 창시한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는 위와 같은 말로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이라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불가사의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말한 바 있다. 페르시아의 신비주의 시인 잘랄루딘 무함마드 루미는 세파를 헤쳐나가는 강력한 노에 비유하여 그 막강한 힘을 표현했다. 만약 그대가 나처럼 이 노에 그대의 영혼을 의지한다면 우주를 창조한 힘이 그대의 힘줄 속에 스며들 것이다. 그 힘은 당신의 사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존재하는 신성한 영역에서 나온다. 루미와 성 프란치스코는 일상의 흔한 경험 너머에 존재하는 무언가를 시의 언어로 표현했다. 고대인들이 우주의 위대한 힘, 우리와 우주를 하나 되게 하는 힘이라고 불렀던 것을 그 시대의 말로 우리에게 알려준 것이다. 오늘날의 우리에게 그 힘은 기도를 의미한다. 성 프란치스코는 기도의 결과가 삶이라고 간단히 설명하면서도 기도는 대지와 심장을 정화하기 때문에 생명을 가져온다고 말했다. 시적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시에 대해서 언어로 말할 수 없는 세계를 언어로 표현하기 위해 빌려온 것이 시적 표현이다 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과거로 가는 다리. 지식은 우리와 우리보다 앞서 살았던 사람들을 이어주는 다리이다. 이 문명이 저 문명으로, 이 일생이 저 일생으로 이어지는 동안 우리 각자의 이야기가 차곡차곡 쌓여 인류 전체의 역사가 된다. 하지만 아무리 잘 보존된 과거의 정보라 해도 우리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기 전에는 한낱 자료에 불과하다. 과거에 대한 지식은 의미가 더해져야 비로소 현재에 살아있는 지혜로 탈바꿈한다. 예를 들어보자. 수천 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은 기도가 어떻게 효과를 발휘하는지, 삶 속에서 기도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식을 보존해 두었다. 적어도 5,000년간 거의 변하지 않고 유지된 언어와 풍습에 기도에 대한 강력한 지식을 보존한 것이다. 하지만 기도의 비밀은 기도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의 힘이 프로그램의 언어를 능가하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기도할 때 나타나는 진정한 힘을 알기 위해서는 더 깊은 탐구가 필요하다.
신비주의자 게오르기 구르지예프가 평생 진리를 탐구한 끝에 발견한 것이 바로 이 힘일 것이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이 사원에서 저 마을로, 이 스승에게서 저 스승에게로 옮겨 다니며 고대인이 남긴 단서를 추적하다가 중동지방의 첩첩산중에 은밀히 자리한 한 수도원에 이르러 위대한 스승을 만나게 된다. 스승은 그에게 진리를 쫓아 거기까지 온 수고를 보상하고도 남을 만한 말을 해준다. 이제 그대는 어떻게 해야 마음속 열망이 실체가 되는지를 깨달았다. 그루지예프가 발견한 비법 중에는 틀림없이 기도가 포함되어 있었을 것이다. 성 프란치스코가 아름다운 야성의 힘이라고 부른 것을 내면에서 일깨우고 마음속 열망을 실현하려면 우선 우리 자신과 우리의 관계, 세상과 우리의 관계, 그리고 신과 우리의 관계를 이해해야 한다. 그 이해의 실마리는 선인들의 말에서 찾을 수 있다. 칼릴 지브란은 예언자에서 이미 알고 있는 것은 배울 수가 없음을 일깨우며 이렇게 말했다. 선잠을 자고 있을 뿐 이미 그대의 내면에 자리한 것은 누구도 그대에게 알려줄 수 없다. 우리 안의 지식이 반쯤 깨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존재를 좌우하는 힘과 소통하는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뜻이다. 하지만 그 힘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를 발견해야 할 것이다. 두 가지 보편적인 질문. 시대를 앞서간 인류학자 루이스 리키는 인류의 가장 오래된 흔적을 찾는 작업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다. 우리가 누구이고 어디에서 왔는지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진정한 진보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 여러 면에서 리키의 말에 동감한다. 나는 어른이 된 이후 우리가 누구인지, 과거의 지식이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세상이 더 좋아지는데 어떻게 보탬이 될 수 있는지 탐구하며 많은 시간을 보냈다. 나는 베일에 쌓인 과거를 연구하기 위해 극지방을 제외하고 안 가본 곳이 없을 만큼 지구 구석구석을 돌아다녔다. 카이로와 방콕 같은 대도시에서부터 페루와 볼리비아의 외딴 마을에 이르기까지, 히말라야에 있는 오래된 티베트 사원에서부터 네팔의 힌두교 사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는 동안 내 마음속에는 한 가지 주제가 떠올랐다. 현대인들이 20세기 내내 삶을 규정해온 고통과 불확실성을 넘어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었다. 이제 사람들은 평화와 더 나은 내일을 기다리고 있었다.
겉으로 보기에 우리의 문화와 생활 양식은 각양각색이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바는 본질적으로 같다. 가정이라는 보금자리, 가족을 부양할 생계수단, 자기 자신과 자식을 위한 더 나은 미래가 그것이다. 모든 문화권의 사람들이 한결같이 내게 던진 질문은 두 가지였다. 첫 번째는 세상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였고, 두 번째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였다. 이 두 질문에 대한 해답은 오늘날의 기도 문화와 아주 오래된 과거의 영적 전통에 비춰보면 쉽게 풀릴 것이다. 오늘날 우리의 삶은 수세기 전 아메리카 남서부의 고지대 사막을 누비던 나바호 용사들의 삶과 크게 다르지 않다. 환경이 달라지고 풍광이 변했지만 믿음의 근간이 흔들리고 인내심의 한계를 시험당하는 힘겨운 상황은 여전하다. 무의미한 증오, 관계의 단절, 가정의 해체, 사회 전체의 생존을 위협하는 조건들이 즐비한 무너지기 직전의 위태로운 세상에서 우리는 평화와 기쁨, 질서의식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려 애쓰고 있다. 고대인의 지혜와 궤를 같이 하는 나바호 인디언의 전통은 행복이든 고통이든 모두 우리의 책임이라는 인생관을 견지한다. 아름다움의 기도라 불리며 오늘날까지 전해 내려오는 그들의 지혜는 기록과 구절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세 구절로 핵심을 요약할 수 있다. 나바호 선인들은 짤막한 기도문을 통해 우리의 내면과 외부 세상이 연결되어 있다는 심오한 지혜를 전해주었는데, 이는 최근 과학적으로도 사실임이 입증되었다. 세 부분으로 이루어진 이 기도문은 우리 몸의 화학 변화를 일으키고 세상의 양자적 가능성에 영향을 미치는 우리의 능력을 말하고 있다. 이 기도문은 지극히 단순한 형태 안에 분명한 뜻을 담고 있다. 나바호 인디언의 니즈오니구 빌이나라는 기도문은 번역해보면 대략 다음과 같다. 아름다움과 함께 살아가기를, 아름다움에 의해 살아가기를, 아름다움을 바탕으로 살아가기를. 기도문을 만든 사람은 오래전에 잊혔지만 이 단순한 기도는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한 상황에서도 새로운 희망의 불씨를 살려낸다. 아름다움의 기도에는 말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 있다. 인류가 해결해야 할 가장 큰 난제 중 하나를 풀 열쇠가 이 안에 들어있다. 바로 인생의 상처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하는 문제이다. 아름다움의 힘과 이 기도에 의지한다면 두려움을 피해 무의미한 삶을 사는 대신 삶의 경험 속으로 뛰어들 수 있다. 언제든 상처받을 수 있지만 그것이 일시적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아주 오래전 나바호 인디언은 아름다움의 기도를 통해 힘과 위안을 얻고 세상의 고통에 대처하는 길을 찾았다. 세상의 많은 사람이 땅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위대한 힘과의 관계를 상실하고 비틀거릴 때 아메리카 남서부의 나바호 인디언이나 티베트 승려의 전통은 어떤 비밀을 간직해온 것일까? 오늘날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그들의 지혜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상처, 축복, 아름다움, 그리고 기도. 선조들이 남긴 지혜의 유산에는 마음을 치유하고 평화를 부르는 기도의 비결이 감춰져 있다. 고대 그노시스파와 에세네파의 글뿐 아니라 아메리카 전역에 살았던 인디언 부족의 전통에서도 상처와 축복, 아름다움이 극한의 시련을 이겨내는 열쇠로 인식되었다. 기도는 경험에서 우러나온 교훈을 우리네 삶에 적용하게 해주는 언어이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지혜와 상처는 동일한 경험의 양극단이며 동일한 순환의 시작이자 끝이다. 소중한 것을 상실하거나 무언가에 실망할 때 혹은 충격적인 소식을 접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상처부터 받는다. 지혜는 상처가 치유되는 과정에서 우러나온다. 우리는 고통스러운 경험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음으로써 상처를 지혜로 승화시킨다. 축복, 아름다움, 기도는 변화를 일으키는 도구이다. 그리스도교 목회자 새뮤얼 슈메이커는 단순한 시적 문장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기도의 힘을 설명했다. 기도가 반드시 우리에게 맞게 상황을 변화시키는 것은 아니지만 상황에 맞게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 확실하다. 시간을 거슬러 상처를 준 원인을 바꾸지는 못해도 사랑하는 이를 잃거나 약속이 깨지면서 느낀 충격과 실망감이 우리에게 뜻하는 바는 변화시킬 수 있다. 그렇게 함으로써 가장 아픈 기억조차 치유할 수 있게 된다. 지혜와 상처의 관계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고통을 인내하는 것은 무의미한, 심지어 잔혹하기까지 한 일이 될 것이며 우리는 끝없는 고통의 순환 속에서 헤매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상처의 수렁에서 빠져나와 상처의 경험에서 지혜를 얻고 오래도록 그 지혜 안에 머물 방법은 무엇일까? 뜻밖의 상실과 배신의 뒤통수를 맞고 충격에 몸을 가눌 수 없을 때 어떻게 하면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감정에서 벗어날 피난처를 찾을 수 있을까? 바로 여기서 축복의 힘이 등장한다.
축복은 해방이다. 축복하기는 상처에서 벗어나 그것을 다른 감정으로 대체하도록 해주는 고대의 비결이다. 상처를 준 사람이나 상처받은 경험을 축복할 때 고통의 순환이 잠시나마 정지된다. 정지되는 시간이 순간이든 하루 종일이든 차이는 없다. 기간에 상관없이 축복하는 동안에 치유가 시작되고 새로운 인생의 문이 활짝 열린다. 중요한 것은 그 시간 동안 우리가 상처에서 벗어나 머리와 가슴에 다른 무언가를 받아들인다는 점이다. 그 무언가는 바로 아름다움의 힘이다. 아름다움은 변화의 촉매. 고대의 성스러운 전통에 따르면 만물에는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다. 우리가 일상에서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와는 무관하다. 아름다움은 이미 창조되었고 항상 존재한다. 균형과 조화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늘 변화한다. 우리가 생각의 변화에 맞추어 환경을 개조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장소로 옮겨간다 해도 아름다움을 짓기 위한 재료는 계속 우리 곁에 존재한다. 지혜의 전통에 따르면 아름다움이란 단순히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가슴과 머리 그리고 영혼까지 감동시키는 경험이다. 우리는 인생의 가장 추한 순간에도 아름다움을 알아볼 수 있고 그런 능력을 통해 자신을 상처로부터 분리시켜 상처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 말하자면 아름다움은 우리를 새로운 경지로 끌어올리는 추진력인 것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기 전에는 그것이 잠들어 있다는 것이다. 아름다움은 우리가 삶 속으로 초대할 때만 잠에서 깨어난다. 잃어버린 기도의 비밀. 살다 보면 감정을 억눌러 합리적이고 사랑스러운 사람이라는 틀 속에 자신을 맞추어야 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 나라 밖에서는 전쟁과 학살이 자행되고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의 다름이 증오로 표출되는 현실에서 어떻게 해야 평화와 치유 같은 감정들을 느낄 수 있을까? 우리를 둘러싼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상처, 고통, 분노, 증오로 이어지는 순환의 고리를 끊어낼 방법을 어떻게든 찾아야 한다. 그 방법은 고대인의 유산과 전통 속에 고스란히 남아있다.
그들은 삶이란 우리의 내면이 변화하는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말한다. 삶을 아름다움으로 경험하느냐, 고통으로 경험하느냐는 하루하루의 순간들 속에서 어떠한 자질을 발현하느냐 하는 내적 능력에 달려있다. 세상을 치유하거나 고통을 증가시키는 데 기여하는 우리 각자의 몫이 상상 이상으로 크다고 생각한 고대인의 지혜는 현대의 과학 연구에 의해서 나날이 신빙성을 더해가고 있다. 20세기 후반에 진행된 실험들은 우리가 모두 우리를 세상의 사건들과 연결하는 에너지장에서 헤엄치고 있음을 입증한 바 있다. 이 에너지장은 양자 홀로그램, 신의 마음 등 여러 이름으로 불린다. 연구자들에 따르면 우리 마음속의 믿음과 기도는 에너지장을 통해 주변 세상으로 전파된다. 현대의 과학이든 고대의 전통이든 시사하는 바는 같다. 삶 속에서 경험하기를 바라는 상황들을 우리 스스로 구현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날 지구상 가장 외딴 곳들에 숨겨져 있는 잃어버린 기도의 양식에서 도움을 얻어야 한다. 1998년 봄, 나는 티베트 중부의 어느 사원으로 22일 동안 영광스러운 순례를 떠났다. 현대인에게는 잊힌 고대인의 기도 양식, 즉 만물의 에너지장과 소통하는 언어를 되찾기 위해서였다. 그곳에 사는 승려들은 4세기경 성경 판본과 함께 서구 문명에서는 대부분 사라진 기도 방법을 공유하고 있었다. 세계의 지붕이라 불리는 곳에서 살아온 사람들의 문서와 전통 속에 대대로 보존되어 온 잃어버린 기도 양식은 어떤 특별한 기도문이나 표현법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오로지 감정에 의존할 뿐이다. 특히 이 기도는 더 높은 근원을 향해 무기력한 심정으로 도움을 간청하기보다는 이미 응답을 받은 것처럼 느낄 것을 권장한다. 최근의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우리를 세상과 연결하는 에너지장에 말을 거는 것은 바로 이 응답받았다는 느낌이다. 우리는 감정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몸과 세상은 물론 삶과 관계를 치유하는 힘을 얻게 된다. 천사처럼 생각하고 행하기. 이 기도 양식을 사용하기 위한 열쇠는 아름다움과 축복, 지혜, 고통에 숨겨진 힘을 인식하는 것이다. 아름다움과 축복, 지혜, 고통은 삶이 가져다주는 깊은 상처에 아파하고 상처를 통해 배우고 상처를 놓아주고 상처를 뛰어넘는 대순환 과정에서 각각 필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2000년 전 예수의 가르침을 기록한 작자 미상의 문서에 따르면 우리의 내면에는 세상을 바꾸는 힘뿐 아니라 우리와 그 힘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 또한 존재한다. 예수는 이렇게 말했다. 인간으로서 가장 행하기 힘든 것은 천사처럼 생각하는 것이며 천사가 행하듯이 행하는 것이다. 기도는 신과 천사의 언어이다. 또한 지혜와 아름다움, 은총으로 삶의 고통을 치유하도록 부여받은 언어이기도 하다. 인터넷에서 배우든 1세기의 양피지 두루마리에서 배우든 메시지는 동일하다. 누구에게나 그런 언어의 능력이 있다는 것은 가장 받아들이기 힘든 인생의 과제가 될 수도 있다. 그러나 가장 위대한 힘의 원천이 될 수도 있다. 우리가 의심을 떨쳐내고 감정의 언어로 기도하는 능력을 이미 갖추고 있음을 알아차릴 때 누구에게 뺏길 수도 잃어버릴 수도 없는 우리의 일부가 깨어난다. 이것이 바로 잃어버린 기도의 비밀이다. 그렉 브레이든. 첫 번째 비밀, 잃어버린 기도에서 티베트 스님을 만났을 때 일화를 들려주는데요. 내 앞에는 사원의 주지 스님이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었다. 나는 세월을 잊은 듯한 아름다운 남자의 눈에 온 신경을 집중했다. 그리고 여행 중에 승려를 만날 때마다 해온 질문을 통역사를 통해 그 주지 스님에게도 던졌다. 우리는 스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루에 14시간에서 16시간 동안 찬트를 하고 종을 울리고 사발을 문질러 소리를 내고 무드라를 취하면서 만트라를 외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만 그것은 겉모습일 뿐입니다. 그동안 스님의 내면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까? 통역사가 주지 스님의 대답을 전해주었을 때 나는 온몸에 전율이 일었다. 바로 이 대답을 들으려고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당신은 우리의 기도를 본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지 스님은 발밑에 두꺼운 양모 승복을 바로잡고 나서 이렇게 덧붙였다. 당신이 본 것은 우리가 우리의 몸속에 감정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한 행위들입니다. 기도는 감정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주지 스님의 명료한 대답은 나를 휘청거리게 했다. 그의 말은 2000여 년 전 고대 그노시스파와 그리스도교 전통에 기록된 사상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었다. 요한복음의 초기 번역본에는 주지 스님의 대답처럼 바라는 바가 이미 성취되었다는 기분에 흠뻑 젖음으로써 기도에 힘을 부여하라는 권면의 말이 있다.
동기를 숨기지 말고 진솔하게 요청하고 이미 응답받았다는 기분에 젖어들어라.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긍정적인 바람에 수반되곤 하는 의심을 넘어서지 않으면 안 된다. 나그 함마디 문서에 기록된 예수의 가르침에서 예수는 양극단을 오가는 마음을 극복하는 힘에 대해서 짧게 언급한 다음 의심을 떨쳐내기만 하면 우리가 산아 움직여라 라고 외치면 산도 움직일 것이라고 말한다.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면면이 전해 내려온 지혜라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어야 마땅하다. 주지 스님의 말씀과 고대의 두루마리들은 서구에서 까맣게 잊힌 기도 양식을 거의 똑같은 말로 설명하고 있다. 이 책을 읽은 여러 독자들의 리뷰를 한번 볼까요? 이 책은 내가 변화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고 가장 좋아하는 책이 되었다. 당신이 어떤 신념이나 신앙을 가졌든 상관없이 유의미하고 실용적인 가이드를 제공한다. 종교가 없지만 잃어버린 지혜의 역사에 푹 빠져들었다. 기도가 이루어졌다고 하는 믿음, 확신, 그런 감정의 상태는 사실 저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대신에 저자의 이야기와 일치하는 건 감사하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너무나 당연스럽게 누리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 가족들, 부모님, 살아 숨쉬는 것, 매 순간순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하죠. 참 흥미로운 책입니다. 자, 여러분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길 권해드리고요. 매일매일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